늘 그렇듯이 모든 문제는 간단하지만은 않죠.
What?
맛있는 간식이 있고 주인공이 있고 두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Wow.
하늘색과 빨간색, 이건 한 가지를 의미하죠. 멋진 챌린지 지금 시작해요.
Wow.
케이트와 엠마가 기대하고 있습니다. 딸기네요. 정말 멋져요. 누텔라와 같이 먹으면 끝내주죠.
Wow. Wow.
누텔라가 하나뿐인데 어떻게 나누죠? 싸우지 마. 결국 모두 각자의 색깔의 누텔라를 갖게 됐네요. 파란색 누텔라가 빨간색보다 더 맛있을까요?
Ah.
케이트가 먼저 먹습니다. 이건 정말 맛있는 것 같아요. 그녀가 얼마나 좋아하는지 보세요.
Mmm.
먹고 또 먹고. 딸기가 이렇게 빨리 끝나서 너무 아쉽네요.
Oh. Mm.
엠마, 이제 네 차례야. 빨간 딸기와 빨간색 누텔라도 못지않게 맛있을 것 같아요. 맛있다. 하지만 케이트가 조금 화가 난 것 같네요.
Bingo.
그녀가 조금 지루해합니다. 빨간색 누텔라에 빨간 고추를 넣어도 아무도 알지 못할 거예요. 보이지 않지만 느낄 수 있을까요? 오, 불이 나고 있어요. 너무 끔찍해요. 엠마를 제거하고 그녀의 딸기를 차지하기 아주 좋은 방법이네요.
Oh.
오, 정말 멋지다.
Ah.
이번에는 커다란 풍선껌이에요.
Huh.
몇 미터나 되죠? 이런 걸 먹어봤나요? 이걸로 풍선을 불면 믿기지 않게 잘 불어질 거예요.
Mm-hmm. Wow.
케이트는 하늘로 풍선을 기꺼이 띄우고 있습니다. 정말 멋지네요.
Aha.
엠마도 풍선껌을 이용해서 이런 걸 따라하고 싶어 하네요. 그런데 그녀에게는 아무것도 없어요. 이제 어떻게 해야 되죠? 장난꾸러기 케이트가 엠마의 껌을 훔쳤네요. 그리고 커다란 풍선을 불고 있어요. 하지만 풍선이 오래가지 못할걸요? 이렇게 말이죠. 다른 사람의 물건을 가져가면 안 돼요, 케이트. 엠마가 케이트의 파란색 껌을 가져갑니다. 모든 게 공평하죠. 케이트는 자신의 얼굴을 정리하는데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네요.
Oh, no!
여러분은 이런 햄버거를 본 적이 있나요?
Oh.
이 햄버거는 커다랄 뿐만 아니라 색깔도 정말 끝내주네요. 친구들은 이걸 어서 먹고 싶어서 참을 수가 없습니다.
Wow. Wow.
이런 햄버거가 있으면 앞으로 며칠 동안은 배부르게 먹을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파란색 햄버거는 너무 차가워요.
Mm. Bingo!
얼음 같네요. 케이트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고 있어요. 이걸 데워야 하죠. 엠마는 아주 따뜻합니다. 하지만 조심해서 먹어야겠어요. 케이트가 화가 났네요.
Uh-oh.
케이트가 드라이기를 무기로 사용할 것 같아요.
Mm-hmm.
이럴 수가. 이제 그녀가 자신의 햄버거를 먹을 시간입니다.
Ah.
불쌍한 엠마. 넌 아무것도 없어. 공평하지 않아.
What?
왜 케이트는 이렇게 기뻐하죠? 그래요. 반지는 당연히 예쁘죠.
Wow.
그리고 맛있고요. 엠마에겐 그냥 수박이네요.
Hmm.
그저 그래요.
Ah.
하지만 엠마는 그냥 있지 않아요. 수박을 가지고
Oh.
이렇게도 만들 수 있네요. 자신의 이빨을 그냥 도구처럼 사용했어요. 후! 어때요? 이제 누구 반지가 더 예쁜가요?
Ah. Oh. Wow.
마법 같네요.
Mm.
이제 이건 그냥 수박이 아닙니다. 커다란 반지군요.
Wow.
결국 모두가 만족한 것 같아요.
Wow. Mm-hmm.
키캣이야.
Huh?
오, 엠마, 초콜릿이 어디 있어? 케이트는 아무것도 없어. 안에 무슨 게임이 그려져 있어?
Mm-hmm.
우리가 아주 잘하는 게임이야. 시작하세요.
Oh, man!
케이트, 네가 졌어. 하지만 화내지 마. 엠마는 규칙대로 받을 거야.
Wow.
키캣이 이렇게 많네? 이제 이걸 먹을 시간이군.
하지만 케이트는 포기하지 않네요. 뭐야? 빨간 키캣? 이걸 파랗게 만들어야지.
What?
마법을 조금 부려봅니다.
Yeah.
파란색 초콜릿도 마찬가지로 맛있네요. 다행히 엠마가 욕심쟁이가 아닙니다.
Wow.
이럴 수가, 이 사탕을 봐.
Wow.
정말 멋져 보인다.
Mm-hmm. Oh.
엠마가 게임을 생각해냈어요.
Wow. Mm-hmm.
뭔가 재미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멋져요. 조금 무섭지만 케이트가 정확히 사탕을 쏘고 있어요. 이제 케이트 차례입니다.
Oh.
그리고 엠마가 쏠 거예요. 하지만 빗맞았어요.
Oh.
이런. 또 이번에도,
Mm-hmm.
또 이번에도.
Aw. Hmm.
이렇게 많은 사탕을 허비했네요. 만세! 드디어 하나가 들어갔어요.
Yeah.
케이트, 너도 이제 게임에 만족해?
Wow. Mm-hmm.
음료수를 마실 시간입니다. 빨간 환타와 파란 환타.
Wow.
친구들이 정말 예의 바르네요. 보기에 정말 기분 좋아요. 환타, 이게 다가 아니죠? 뭐가 또 주어졌어요. 특별한 얼음입니다.
Wow. Ooh. Oh.
이걸 같이 먹으면 더 맛있을지 궁금하네요. 케이트가 먹어보고 아주 마음에 들어합니다. 그런데 그녀는 장난치는 걸 좋아합니다. 엠마, 얼음이 너를 춤추게 만들고 있어. 정말 재미있어 보인다. 좋아. 그녀가 삐지지 않아서 다행이야. 아니야, 우리가 틀린 것 같네요. 우와, 복수네요. 강렬한 복수. 이제 케이트가 장난치기 전에 여러 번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친구들에게 항상 친절하게 대하나요? 아니면 그렇지 않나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들었나요? 우리의 NG 장면이 여러분을 좀 더 웃게 만들어줄 겁니다. 구독해주시고 친구들과 공유해주세요.